네, 안녕하십니까. 포항시민청원 진행을 맡은 포항시 인터넷 방송국 구령경입니다. 지난해 10월부터 포항시는 시민청원을 통해 시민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로 1,000명 이상의 공감을 받은 청원이 나왔습니다. 포항시 생활폐기물 에너지화 시설 운영에 따른 운영 중단과 폐쇄 청원인데요. 오늘 답변해 주실 부시장님 나와 계십니다. 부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부시장 송경창입니다.
네, 부시장님 오늘 시민청원의 두 번째 답변자로 나오시게 되었는데요.
예.
이 답변에 앞서 먼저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오늘 설명드릴 시민청원 답변이 시민들에게 정확하게 전달되어서 시민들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포항시민청원 제2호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부시장님, 먼저 포항시 생활폐기물 에너지화 시설 추진 배경, 또 추진 경위, 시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아시겠지만 이제 포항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그동안 한 10여 년간 우리가 추진했습니다.
네. 네.
우리 포항시의 생활 폐기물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처리할까 많은 고민을 했고 대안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매립 위주의 그런 쓰레기 정책에서 폐기물을 회수해서 에너지하는 그런 전환하는 국가 시책에 따라서 저희들이 2008년도부터 이 시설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현황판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은 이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포항시 남구 호동 636번지에 위치했습니다. 총 사업비는 1,534억 원, 국비 61억, 도비 13억 5천만 원, 시비 53억 8천만 원, 민간이 826억이 투입된 민간 투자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2008년도 5월 30일 날 최초 MOU 체결해서 그 다음 2009년도에 최종 입지가 선정이 되었고, 그래서 제3자 제안 공고, 그 다음 이제 중앙에 중앙민투 심의를 완료하고, 그리고 나서 최종 우리 시의회 의결을 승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016년 6월 24일 날 공사 착공해서 1월 18일 날 공사 준공했고, 지금 현재 상업 운영을 개시했습니다. 그래서 ENE라는 그 주식회사에서 이 관리권을 받아서 현재 운영하고 앞으로 향후 한 15년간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에너지화 시설에 대한 간단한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현황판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생활 에너지화 시설은 복합시설입니다. 이 두 가지로 이제 분리되어 있는데 연료화 시설하고 전용 보일러 발전 시설하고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이 연료화 시설에는 쓰레기가 일단 반입이 되면 안전히 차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선 시민들이 배출한 생활 쓰레기가 여기 들어오면 안전 차단된 공간에서 분리수거가 됩니다. 분리수거가 되고 파쇄를 해서 최종 고형 연료화 제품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 안전히 이제 한 75%가 고형 연료로 회수가 됩니다.
네.
그 고형 연료가 다시 여기 발전시설로 와서 연소화시켜서 에너지로 만드는 겁니다. 총 한 500톤이 여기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고형연료로 만들어서 여기서 전기로 생산하는 구조죠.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 중요한 것은 에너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기 보면 집진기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활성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촉매하는 장치를 통해서 배출 오염물질을 저감하는 시설이 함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쓰레기가 들어오면 여기서 연료를 만들고 연소시키고 오염물질 저감 장치 이렇게 해서 최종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하지만 주민들은 시설을 설립하기 전에 사전 설명회 내지는 동의를 얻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주장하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면 저희들 입지를 선정하기 위해서 용역을 했고, 그리고 이제 시의회 전문가로 구성된 입지 선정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사전 절차를 통해서 최종 선정했고, 그 당시 2008년도 11월 달에 문화예술회관에서 전체 우리 시민들이 한 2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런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쳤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지역별로 주민 설명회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타시도 견학, 그 다음에 이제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공람 절차, 이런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쳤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제 지난 2월 달에는 주민들의 요청으로 오천읍 주민들하고 설명회를 하고 지금도 계속 주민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복합시설이라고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요 부분은 폐기물 관리법에 의한 재활용시설 설치 승인을 받아야 되고, 이 뒷부분은 전기사업법 발전사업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법이 적용되는데, 사실은 이제 여기에는 사전에 주민 설명회, 동의 이런 절차를 의무적으로 거쳐야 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주민들의 의견 수렴 절차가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회도 개최하고 주민 설명회하고 입지 선정위원회 이런 사전 절차를 거쳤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입지 선정에 대한 사전 절차가 있었다는 말씀인데요. 하지만 시설 설립 후에 대한 문제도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보통의 소각장 굴뚝 높이가 150에서 200m라고 하는데요. 주민들은 고도 제한 지역에 굴뚝 높이를 34m로 낮춰가면서 아파트 밀집 지역에 설치 허가를 내어준 이유를 궁금해하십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아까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생활 폐기물 에너지 시설 부지는 원래 대지 높이가 이게 고도가 한 32m가 됩니다. 아까 이제 설명한 같이 여기가 비행 안전 고도 지역이기 때문에 최종 고도 제한이 66.3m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도 제한 이내로 건물을 높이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여유 공간이 34m가 됩니다. 그래서 굴뚝 높이를 34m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굴뚝 높이에 관해서는 이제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 이 굴뚝 높이는 주변 여건하고 대기 확산 영향 이런 걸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염려하는 같이 대기층이 대기 확산 영향을 어떻게 이게 될지 그런 걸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하거든요. 그러고 또 고려할 사항이 뭔가 하면 주변 여건, 경관 이런 걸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환경영향평가서를 토대로 해서 종합적으로 검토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이제 환경영향평가라는 그런 검증을 통해서 최종 적정성이 검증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하지만 우려되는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예.
외국의 경우에는 63명의 사망자와 6,000명 이상의 환자가 보고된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예.
주민들은 굴뚝 높이가 낮기 때문에 대기 역전층으로 인한 환경 오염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예.
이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립니다.
아마 그 사례는 아마 과거에 대기 오염에 대한 인식이 부족할 그 산업화 시절에 그런 이제 통계나 수치 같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대기 오염 저감 시설이라든지 다른 이런 이 환경에 대한 인식이 낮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최근에는 대기 환경 영향 조사를 해야 되고 저감 기술이 발달되기 때문에 그런 사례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현황판을 보면서 역전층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층이라는 것은 이게 지표가 차가워지면서 이게 지상에 일정 대기가 순환이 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바람이 많이 불고 하면 역전층이 안 생기고 좀 고요한 날씨에 이렇게 생기는 것을 역전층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걸 시설을 할 때 사계절을 다 조사했습니다. 조사해 보니까 저희 조사 기간이 봄에는 10번, 여름에는 12번, 가을에는 12번, 겨울 12번 이렇게 계절별로 조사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보니까 겨울철에 58.78, 여름철에 67.25, 딱 1에 이렇게 역전층이 생긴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제 보면 역전층이 제일 높은 게 67.25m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이 시설을 하면서 그런 환경영향 조사를 하고 이제 중요한 건 이 굴뚝에 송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송풍기가 통풍력을 해서 쏴 올립니다. 그러면 이 통풍력에 의해서 한 120m까지 올라가서 결국은 189m에서 이 대기가 확산됩니다. 그러므로 이 67.2m에서 역전층이 생겨도 이 굴뚝에서 송풍기로 공기를 상승시키기 때문에 아무 염려를 안 하셔도 되고, 이걸 저희들이 다 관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대기 오염에 대해서는 대기 환경보전법에 따라서 실시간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면 대기 오염 물질 중에 저희들이 중요하게 관리하는 게 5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황산화 화합물, 질소 산화물, 염화수소, 먼지, 다이옥신. 이게 보면 당초의 법적 기준보다 저희들이 더 엄격하게 설계를 해서 기준을 정해서 관리를 하고 있고, 특히 실제 운영도 이 보면 더 낮은 수치로 엄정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아까 굴뚝에 나오는 이런 오염 물질에 대해서 염려를 많이 하셨는데, 굴뚝에 TMS라는 자동 측정 기기를 붙여서 실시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4가지 중요한 항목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주민들이 실시간을 볼 수 있도록 에너지화 시설하고 인덕 이마트 입구에 2개 공간에 표출을 하고 있고, 특히 저희들이 이런 시설에 대해서는 5년마다 환경영향평가를 해서 환경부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이 저감 장치를 저희들 활성탄, 여과 집전, 선택적 촉매 환원 장치 이런 걸 통해서 저감 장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제 저희들이 많은 염려하는 다이옥신 부분은 매년 저희들이 환경영향 조사를 매년 2번 합니다. 2번 해서 결과를 공표하게 되어 있고, 또 여기에 대해서 시민들이 또 염려를 해서 시에서는 추가적으로 매 2년 더 두 번에 추가 더 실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이 친환경 시설이라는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덧붙여서 다른 외국의 사례나 주민들이 믿고 안심할 수 있는 연구 결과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생활 폐기물 배출 자체가 환경오염의 시작입니다.
네.
그래서 시민들이 배출하는 이 쓰레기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안정적으로 관리할까를 여러 가지 대안을 저희들이 검토를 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단순 매립하는 방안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이제 소각하는 방법, 그래서 소각하게 해서 연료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에서는 이걸 소각하면서 에너지하는 그 아주 과학적인 방법을 채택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단순히 소각했을 때는 분리수거가 안 돼서 여기에 음식물 여러 가지 물질이 포함돼서 소각하게 되면 독성이 배출되고 이런 문제가 환경적으로 많이 됩니다. 근데 저희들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연료화 시설을 통해서 분리수거해서 또 연료화 제품을 만들어서 소각까지 하는, 그래서 연료를 또 폐기물을 재활용도 하고 또 자원순환시킨다는 의미에서 친환경적이라고 저희들이 믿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국내에는 한 6군데에서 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도시가 이제 광역 도시에서는 부산, 대구, 광주, 수도권 매립지, 그리고 이제 평택에서는 기초 단위에서도 이렇게 생활 폐기물 에너지 시설을 하고 있고, 외국 사례로는 유럽하고 일본에서 하고 있는데요. 독일의 노이민스터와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일본 오무타 시에서 에너지화 시설을 운영하고 있고, 현재까지 국내에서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로 주민 피해 사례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지만 다른 우려 사항도 있습니다.
예.
시설의 1km 내에 인덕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예, 예.
초등학교 인근 지역에 유해시설로 의심되는 시설을 설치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지 궁금해하십니다.
예. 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교육환경보호구역은 학교 출입문으로부터 직선거리 200m입니다. 근데 이제 포항시 생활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학교와 700m 떨어져 있기 때문에 교육환경보호구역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겠습니다. 예.
네, 하지만 이 우려스러운 여러 상황을 고려한다면 일부에서는 주민 지원을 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예.
포항시에서는 어떤 지원 대책을 갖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우리 시에서도 주민 지원을 위해서 시의회와 지금 조례 제정에 관해서 협의를 하고 있고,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서 조례가 만들어진다면 주변 지역에 대해서 지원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시민청원의 핵심 사항인 포항시 생활폐기물 에너지화 시설 운영 중단 및 폐쇄 요구에 대한 답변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시민들이 배출하는 그 생활 쓰레기는 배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이것은 어차피 소각하거나 소각해서 에너지하는 시설 방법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 시의 매립장은 지금 한 89%로 2020년 되면 완전 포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생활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환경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지난 10여 년간 저희들이 많은 의견 끝에 논란도 있었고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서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사업을 시작했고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을 운영으로 이게 주민들이 어떤 염려를 하고 있고 또 대기 오염 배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는 저희들이 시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관리를 철저히 해서 엄정하게 관리를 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환경영향조사를 5년간 실시해서 주민들이 염려하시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또 주민들이 공개해서 주민들이 참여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저희들이 안정적으로 운영해서 주민들의 불안을, 우려를 불식시켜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부시장님 상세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다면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민들이 배출하는 생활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에너지화 시설은 반드시 필요하고 계속 운영되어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시에서는 친환경 생활 범시민 실천운동으로 대체 가능한 일회용품, 일회용 비닐봉투 안 쓰기, 생활 쓰레기 줄이기 실천, 재활용 활성화 추진을 통해서 생활 쓰레기를 감량하고 특히 음식물 쓰레기 감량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쓰레기 줄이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지난 10년간에 걸쳐서 준공하기까지 지역 주민들의 양보와 협조가 없었다면 어려웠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지역 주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어렵게 준공된 만큼 본 시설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감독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